안녕하세요. 즐거운 라온신당입니다. 이번에는 을사년 하반기 우리 개띠분들 운세 말씀드리겠습니다. 일단 첫 번째 2006년 20살의 우리 병술생님 기회도 많고 자격증 많이 따놓으시고 공부 많이 하시다 보면 본인의 꿈을 이루실 수 있는 기회가 되시기 때문에 평소 본인이 하고 싶었던 거 있으시다면 우리 병술생 분들 도전해 보시면은 좋으실 것 같습니다. 다음 1994년 32살 갑술생의 자격증 시험에 도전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으세요. 공무원 시험도 괜찮으시고요. 드론 자격증 같은 것도 있고, 그게 앞으로 본인의 어떤 사업 그리고 본인의 금전과 연결된 그런 꿈을 이루시는 데 있어서 좋으실 거고, 결혼운도 아주 좋으시고 솔로이신 분들 같은 경우에도 애인을 만드시거나 그런 좋은 하반기 시작하실 수 있으십니다. 다음은 1982년 44살 임술생 분들이세요. 내가 이게 한다고 뭐 달라질 게 있겠어? 이렇게 스스로를 자꾸 마인드를 떨어뜨리시는 그런 시간이 되기 때문에 자신감을 갖는 자격증을 가지시는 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. 누구보다 잘하실 분들이세요. 한 발 한 발 나아가실 수 있는 그런 시간 되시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1970년 56살 경술생 분들이신데요. 자격증을 통해서 본인의 직장을 이동하셔도 좋으시고요. 그 모든 것들이 전부 다 금전과 연결돼 있기 때문에 본인이 새롭게 나아가시는 그런 시간이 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다음은 1958년 68세 무술생 분들이세요. 부동산 자격증을 가지고 계신다든지 아니면 요양사 자격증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신지 우리 무술생 분들께서는 본인의 사업장에 꼭 필요한 직원 데려다가 본인의 영역을 조금 더 넓혀 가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. 또 자세한 내용들은 또 개인에 따라서 많이 달라지실 수 있기 때문에 궁금하신 부분은 전화 점사나 내방을 통해서 상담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